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코어위브 차트 보시면 이 저항 라인, 기존의 저항에 맞았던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었죠. 이평선 라인도 지켜주었고, 단기적으로 중요한 게 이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 거예요. 여기 라인만 좀 돌파를 해주면 되거든요. 보시면 이평선, 오이평선 라인을 돌파를 하면 이 구간을 바로 맞게 되는데, 여기 구간만 좀 안착을 해준다면 저는 이 저항 라인을 쉽게 돌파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. 기존에 저항을 맞던 라인도 이 구간에서 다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안착을 해준다면 이 구간은 쉽게 돌파하면서 상승을 할 수 있다. 흐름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여기만 지켜준다면 이 매물대는 쉽게 돌파할 수 있어요. 여기와 여기 라인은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육백구십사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칠백 분까지만 봐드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